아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어. 뭐? 음 밤이라서 쪼꼬 들어간 건안 되지. 아 이거 맛있겠다. 딸기 들어간 아니야 그거는 안 돼. 하. 엄마가 뭐라고 안할 과자를 사야 돼 하나. 하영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하나. 하영이는 어떤 과자가 좋아? 꼬북칩. 꼬북칩 꼬북칩. 하영이 먹을 수 있어, 꼬북칩은? 응. 하영이 못 먹어? 꼬북칩은. 아영이랑 같이 먹을 거 사야지. 하영이는 그거 하영이 먹어도 될걸 하나? 난안 나눠 줄 거야, 하영이? 응. 왜? 하영이 건뭐안사줘 그럼? 왜? 하영이가 와야지. 하영이가 와야지? 그럼 한 한나. 엄마가 아이스크림 안 된대. 아니가 가서 계산해. 아빠가 이거 찍고 있잖아. 아빠는 빨리 가서 계산해. 카드 받아봐야지. 고맙습니다. 헤야지 하나. 수고하세요. <laughs>